자, 오늘은 남대천 하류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대상 오정도 민물장어, 예, 오늘 사용한 미끼는 말지렁이하고 미꾸라지 사용해 가지고 오늘 대물 민물장어가 나올지 안 나올지 여러분들과 함께 가봅시다. 저는 잘 보죠. 투. 자, 입질. 자, 입질. 자, 걸었어. 자, 걸었어요. 자, 자, 황어 한수 했습니다. 네. 자, 황선생 한수 방생할게요. 자, 입, 입질도 왔어요. 자, 입질. 황어 같은데요. 자, 오늘 황어 마리수 한번 해봅시다. 네. 자, 황어 마리수 한번 해봅시다. 자, 두수. <laughs> 자, 어서 오십시오. 황어 두수째 또 시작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시원사. 이게 육 번 대니까 오면은 삼 번, 삼 번이나 사 번 대여도 왔어요. 어, 나. 으, 걸었어. 이도 황어 같아요. 아, 농구 안 나오고 황어가 나오네요. 여지없이, 여지없이 딱 지렁이 물고 나와요. 예. 자, 황어 세수째. 자, 오늘 마리수 한번 해봅시다. <laughs> 미치겠. 또. 자, 입질 왔죠. 예. 달달달 떠는 거 보이죠? 예. 황어입니다, 황어. 추천은 제가 뭐, 이렇게, 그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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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자, 황어, 황어, 황어. 자, 걸었어요. 예. 일단은. 예, 기수역하고 연결된데 가면 됩니다. 자, 일단은, 자, 요거 네 수째. 예, 네 수째 나왔습니다. 네 수째. 이 손맛 그냥 지금 보는데, 아, 이렇게 대들면 안 되는데, 자꾸. 어, 네, 자. 자, 잡았어요. 예, 걸었습니다. 어, 자, 황어. 예. 예, 난 보시라고요. 자, 황어, 예, 황어, 오수. 예. 자, 입질 또 오죠. 자, 걸었어요. 자, 걸었나요? 자, 어, 마리수 한번 갑시다. 자, 이거, 이게 몇 수죠? 자, 육수. 예, 육수째.
이거 놔둘게요. 미끼 쓸게요. 네, 지금 정신 못 차리겠어요. 일본이 지금 계속 갔다 갔다 하죠. 예, 이거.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이거 한 마리 잡고 갑시다. 걸었어요, 일단. 자, 일단 황어. 자, 황어. 예. 예, 안에 황어포도 있고 미꾸라지도 있어요. 미꾸라지가 확률이 더 높다면서요, 황어포보다가. 황어포도 뜨고 뭐, 예, 일단은 자, 자, 보십시오. 예, 지금 뭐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예, 아주 그냥 <laughs> 미치겠다. 예, 황어포를 떠야 될 것 같아. 자, 이거는 뭐 물고 있나? 아, 물고 있어요. 아, 뭐 하나 황어 같기도 하고 그래요. 예, 백 퍼센트 황어. 장어? 장어는 아니에요. 오, 장어다. 야, 자, 야, 자, 자, 장어 나왔다. 야, 자, 야, 자, 장어 나왔다. 자, 자, 야, 장어 나왔어요. 와, 미치겠다. 야, 오 번대에서 장어, 오 번대에서. 자, 어, 장어 나왔어요, 장어. 어, 미치겠다. 나 황어인 줄 알았어요, 황어. 와,
노인과 바닥님이 별풍선 서른 개를 선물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와, 네, 드디어 한 마리 나왔어요. 와, 보여드렸다. 자,
앞으로 챔질 자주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거, 예, 풀어드릴게요. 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민물장어, 예, 자연산 자포니카 오리지널 민물장어. 자, 강릉 남대천에서 환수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일단, 예, 일단 저, 예, 예, 잠깐만. 지금 어떻게 되나? 저 미치겠다. 자, 통 좀 가져올게요, 통. 예. 네. 야, 통이 여기 있는데, 통, 통가지로 사이 갔다 왔어요. 자, 미치겠다. 자, 일단은, 예, 물 좀 받을게요. 아, 드디어 나왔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이거 한 마리 잡고 가야 되나? 이거 뭐 이 번 또 오고. 예, 지금 뭐, 예, 뭐, 야, 야, 야. 아이씨. 걸었어요. 자, 이 번. 아이, 걸었어, 이거도, 씨. 다 걸었어, 씨. 쌍가리, 쌍가리. 아, 이거 일단 빠졌고. 자, 장어. 에라이씨. 아유, 씨.
자, 황어, 황어, 예, 대물 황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씨. <laughs> 아, 아, 힘들어. 아, 챔질 들어가려고 그래, 놓고. 미치겠다, 걸었어, 씨. 씨. 한 마리, 두 마리, 쌍거리, 쌍. 예, 예, 쌍거리, 쌍거리. 미치. 예, 쌍거리, 쌍거리. 십삼, 미치. 와. 일본은 백 퍼센트 장어 붙었었거든요. 예. 자, 입질 보십시오. 지금 붙었잖아요, 이거. 떠나요? 근데 뭐가 물고 있는 것 같아. 예. 아까도 그랬단 말이에요, 이거. 이 느낌. 자, 이거 보십시오. 아, 황어다. 씨. 황어. 자, 걸었습니다. 자, 어, 장어. 자, 와, 잠깐만. 어, 장어. 어, 잠깐, 뭐, 뭐, 이 뭐야? 자, 이 뭡니까? 자, 이 뭐야? 예? 에, 아까 누가 자라, 누가, 자라, 자라라고 누가 그랬어요? 에, 자라라고 누가 그랬어요? 자라, 씨, 미치겠다. 잠깐, 잠깐, 잠깐. 전형적인 장어 입질. 와. 자, 전형적인 장어 입질. 자라가 나왔습니다. 자라가. 엄청 커요, 지금에. 와, 미치겠다. 야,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네. 와, 전형적인 장어 입질인데, 이 자라, 자라가 장어 입질 하거든요. 와, 이거 방생해 줄게요, 이거. 와, 와, 엄청 커요. 와, 힘들다. 와, 자라 맞지? 와, 겁난다. 예, 겁난다, 겁나. 와, 와, 아, 진짜 겁난다. 와, 이거 봐, 이거. 와, 야, 진짜 이거 봐. 겁난다, 겁나. 와, 방생해 줄게요. 와, 매. 야, 니가 이걸 먹었냐.
와, 자, 물진 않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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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예. 자, 우, 야, 나 완장하겠네요. 예. 예, 자라가 지금 보니까 뭐 몇 킬로 되는 게, 와, 이 전형적인 장어 입질이라고 제가, 네, 자라가 장어 입질 합니다. 뒤로 후진하니까 다리가 네 개잖아요. 다리가 네 개니까 뒤로 갑니다, 애들이. 와, 깜놀했네. <laughs> 깜짝 놀랐어. 아까 누가 자라, 자라 얘기하고 자라가, 와, 진짜 오늘 뭐 윙고가 다 잡습니다. 오늘 뭐 <laughs> 황어, 장어, 오늘 뭐. 자, 오늘 또 강릉 남대천에서 대물 민물장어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그래도 민물장어 한수, 황어 열네 수, 자라가 엄청 큰 자라가 한 수가 나왔습니다. 예. 내일은 또 다른 포인트에서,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또 낚시를 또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